블리자드한테 물어보지 그랬어.
물어 대답을 안 해주더라고 요즘.
어, 잠깐, 아까 얘네 전판에 만났던 애 아니야?
후.
연이?
누구예요?
난 몰라.
연이?
초면이야.
어, 우리 아까 전판에 그 메르시 그 한다는.
어, 그래요?
원 연화.
아, 연한가?
연화. 네.
아,
뭐하지?
뭐 할 거예요?
잘하는 게 이건데.
I'll be watching over you.
전 이거.
Oh shit.
Oh my god.
<clears throat> 진짜 뭐하지?
야타 허실? 나노 야타?
어, 상대한테 재앙인데. 상대 위도 있다.
네?
알았다.
오케이.
우리의 최전병기 최승우가 있는데?
나 못해.
그냥 잘하잖아.
나 못해. 요즘 피파에 더 진심이야.
오케이, 승우한테 주방 좀.
제발 그러지 마.
아이너. 나이스.
Nice!
나이스 미키 뭐야 뭐야 뭐야, 손 풀렸구만.
역시 젊은 게 좋은겨.
야, 너도 젊어.
뭔 소리야.
<laughs>
내 앞에서 젊어.
어, 힐 밴.
그래.
겐지야 이래. 위도 한대, 위도 한대. 니 뒤에 있다 아니야? 빠졌냐? Nice. 나 바로 push해. 애쉬필, 애쉬컷. 오, 둘컷.
나이카.
아이가, 아이가, 아이가. 됐다, 됐다. 이제 아이가.
자리 잡아. 아나 부좋아, 아나 부좋아.
나이스.
역시 누가 오니까 게임.
자리야 지어놨다, 자리야 지어놨다. 여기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모아송이 간다요. 아, 까비.
기다렸다, 힐 밴. 지구 사람들 다 힐 밴 그냥.
거기까지 딜 못 넣어. 화물 밀고 있어.
메르시필. 아이고.
오빠!
너무 신났어.
신날 수 있어.
나이스.
너무 신났어.
신난 모습도 귀여워.
근데 나 신나게 돼?
형이요?
어.
신나 신나. 한조 잡아, 한조 잡아.
야, 화물.
저거 잡아. 나 저거 못 잡으면 울어. 내가 죽어. 우리 라인 나 지켜. 그렇지.
저는데,
나만 지켜.
나노 있다.
오케이, 올라간다.
나노 도우?
나노 돈은, 네.
어?
뭐야, 저걸 봐?
뭐야?
오호, 미쳤네.
위도 보자, 위도 보자, 위도 보자, 위도 보자, 위도 보자, 위도 보자.
위도 한 대, 위도 한 대.
아나 보자, 아나 보자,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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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위도커, 위도커, 위도커.
뒤한조, 뒤한조, 뒤한조.
아, 망치.
미안 맞냐 너? <clears throat> 어?
나노 빠졌다. 개꿀인데?
우리 팀이 사라졌어.
라인공.
뭐야, 나 왜 딜금이야?
우후, 우린 다 좋았어.
어, 그러면
아, 한조 개새끼야!
상대 뭐뭐 쓴 거임 궁?
콩.
뽕 하나?
뽕이랑 망치랑.
콩 망.
망치? 자, 턴 한 조개.
아니, 이거 한종 없어.
한 주 썼어. 이거 썼어.
뭐야?
어, 썼어.
한종 빠졌어.
나 이러면 아까 초월 썼지 살아올라고.
어, 나 잔다.
나 아픈데 나 아픈데 나 아픈데 나 아픈데. 위도 갖다 존나 쟤 싸가지고 자식.
그럴 거야.
나이스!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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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에. 위도 힐 안 된다.
뭐.
다 떼, 딱 떼, 이 자식들아.
가자.
가자, 이.
저기 힐 밴 왼쪽에.
나 끝까지 가.
화물.
나 끝까지 가.
나이스.
나 끝까지 가. 말했어, 끝까지 가.
호구 있다, 호구 온다, 호구.
쌍놈 새끼 그냥.
위도 힐 밴의 필.
빠진 듯.
나이스.
호컷! 아!
<laughs>
돈이 안 보여요?
아, 우리 승우 올 때 이쁘게, 이쁘게 묶어줘야 되겠다.
아, 손 시려가지고 씨, 오른손이 게으르다.
어, 나 싸움 엄청나는데?
왼쪽 위도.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라라부 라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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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야.
이거 자리야가 밀고 있다니.
아이고.
위도 컷!
뭐야, 어떻게 잡았나?
나가세요. <laughs> 제가 밀게요.
들어가.
휘도 부활?
위도 필, 위도 필. 아, 위도 2층, 위도 2층, 왼쪽 왼쪽 왼쪽.
위도 2층, 위도 2층.
건물 2층, 성 2층. 머리 한 대. 힐 받고 있다. 메르시 꽂혀 있거든 저거. 빠져야 돼, 빠져.
어, 뭐야. 한조 군 때문에 못 봤.
어, 내 앞에 오고 있죠.
힐 밴, 아이고.
안돼!
필이야.
<laughs>
어딜 가? 어딜 가?
나이스.
어딜 가? 어딜 가?
나이스. 우리 팀 든피 계속 앞으로 들어갔다가 죽어요.
겐지 겐지. 아, 위도 궁, 위도 궁. 어, 성 2층, 성 2층.
2층에 위도, 2층 위도. 어.
오,
아, 힘든데 이거?
오른쪽 끝에 아나. 아나 한조.
오, 쉣. 앞에 방, 앞에 방. 난 괜찮아.
아나 커. 어, 야, 호관.
와, 뽀고그 시장!
아, 이게 안 돼?
너무 애한데.
이거 라인으로 몸 힘들 것 같은데.
응.
아이고.
아나피가. 와다다.
와, 돌진 시원하게
나이스.
이렇게
같은 자리, 위도는 똑같은 자리, 위도 똑같은 자리.
아, 나 메르시 달고 계속 가네, 저거?
내가 혼내줄게 샤발. 아, 근데 이게 어쩔 수 없는 게, 와우, 파츠다. 아니, 우리 셋 죽었는데 망치 찍어버리네.
그거는 반치는데. 되고만.
방벽, 방벽, 방벽.
떨어졌어!
아이고. 한조 재워놨고.
위도 one, 위도 진짜. 위도 컷! 이 싸가지 없는 새끼 그냥.
나이스, 나이스.
네, 아이고.
이거 잠깐만요. 안 보여요?
열받네, 저거.
구슬 사세요.
제가 앞으로 나갈게요.
아따고 안 되면 빨리 용검을 짜서 민다.
위도 나왔다 이제. 위도 정면에 머리 한 대. 나이스 위도 컷! 가자! 들어가, 그냥 들어가.
힐 밴.
보고뽕인데?
아!
정면에 도우, 정면에 도우.
밀어야 돼, 밀어야 돼, 이거 밀어야 돼. 더 들어와야 돼. 라인아 들어와야 돼.
그럼 또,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어 씨.
아이고.
화물 때문에.
아이고,
우리 라인 너무 안 들어왔는데?
조졌네.
제가 무리한 것도 있어서, 하도 안
아이고.
안돼!
들어가서, 들어갔다마
까비.
죽어버렸다, 이 말이.
이거 그냥 겐지공 빨리 모아서 가면 될 것 같아.
네, 저희 수비공도 없어서.
자탄 있지 않나?
아, 자탄.
아, 저기 자리가 없어.
자탄의 망치.
또, 와, 또 봤는데.
잘 쏴? 혼내줄게, 기다려봐.
음,
못 혼냈어.
아니, 뭔가 저거 잘 쏘는 건 아닌데 갑자기 삘 탄대.
아, 위도 잡았어, 잡았어.
갑자기, 예, 갑자기 삘 탄대.
나이스.
나이스.
난 부좋아, 호그 부좋아.
나 차.
위도 부활이에요. 위도 다시 컷.
나 차.
오른쪽에 뭐 있던데?
한조 있다, 한조. 야, 용용이 야, 부자 붙여놨어.
삘이야?
<clears throat>
아, 나이스.
캐리!
나이스.
뭐다.
야탄테 조금 짜증나서 위도 내리지 않나 보통?
그렇지? 보통 사람들이면?
때리긴 하지.
야, 다 잘한다.
아, 승호야. 나 부캐 이제 20 찍었다. 토 나와.
아직 일주일 남았네.
더 나와.
오호. 과연 연인티의 비도는 어떨지 궁금하구만.
지금 막 경험치 2배 아니에요?
아닐걸요?
오버워치? 뭐 경험치 2배 이벤트 있다 했었는데?
그거는 진짜 그것 때문인가? 자, 아닌데?
영치 두 배?
보통 3,000, 3,000 오르던데?
모르겠네.
잠깐만.
근데 원래 빠데보다 scrim 같은 거 하면서 하면 개잘 오는데 요즘 scrim 방이 없어가지고.
아, 사설방?
네.
How can I convince you that I am still a man?
I know what you are. I'm only sorry that you do not.
근데 도소이 난다.
응, 또 할 거야. 계속.
딜금 누구야? 내 딜금 어디 갔어?
응? 아까 저도 아님.
라인 아니에요.
저는 지금 머리 받고 힘든 중. 응?
아, 400 차이야.
라인이?
딱대.
라인이야?
윈디다.
나는 윈스다. 오, 뭐야? 아니, 뭐야, 뭐야. 아, 피했는데? 까비.
윈스터 때문에 나 막을 게 없는데?
도망가고.
뭐하냐 얘?
뭐야? 그지?
겐지 1벤
나 윈스터 보는 중.
들어가자.
내려와요.
여기다. 내 쪽에 레킹. 길막 나이스.
어, 나이스 컷.
나이스.
위도 정면.
그래, 못 붙였다.
저 나노 90이거든요? 잠깐만요. 자리야 에너지 높아요?
라 윈스 부좋아, 윈스 부좋아, 윈스 컷?
에너지 높으세요?
안 높은 듯?
아니야, 아니야, 나 봐, 안 봐.
아, 아이가
쟤네가 안 때려.
나이스.
Oh shit. 방심.
아비. 이거 그냥 그럼 기다렸다 나노 겐지 갈게요.
하...
예.
아이, 큰일 났다.
윈스.
나이스.
위도 2층.
저 부조화예요.
우리 피 관리해야 돼. 나 용검전에 초월 쓰기 싫다. 부좋아.
지울게요.
어우 shit.
태웠어요?
안돼 오빠!
야,
이거.
이 하찮은 축생이 어디 사람 목숨을 위협해.
나이스.
난 영거번 온. 아, 근데 좀 초월 있으려나?
힐 밴 아껴볼게요, 그럼.
우리 라잔데 벌써 찼을라나?
겠지? 나는 근데 없을 것 같긴 해.
어.
뭔가 제가 때리는 걸 본 적이 없어.
자기야, 겐지궁 때 초월 쓰지 마. 내가 재울게.
오케이. 나 안 써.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손은 올려놔야 돼.
<laughs> 주방이다 씨.
아, 주방이다, 주방이다.
런.
일로와.
오.
이게 죽고?
뚫렸어. 아, 위도 one인데. 저 그냥 개패면 되는데. 아!
할만한가? 이거 조금 뒤로 오면 힐 돼요.
우와.
좀 뒤로, 아, 근데, 네.
버티자 버티자 이거. 오케이 오케이. 아, 됐다. 막았다 막았다.
응, 막았긴 막았어.
겐지 돈다.
어, 위도 잘한다.
오, 나이스, 위도.
연이야 믿고 있었다고.
어디, 뭐냐고, 뭐냐고.
젠장. 겐지 부조화.
상대 겐지 2층.
<clears throat>
괜찮은데.
겐지 힐 받았고.
네.
아, 나 저거 싸가지 없는 것.
뭐, 뭐야, 여타. 놀래라. 어? 좆됐다.
아리야, 재워놨어요?
아,
아이고.
야단 났네.
치마 거기 위로 내려갈 거야.
머리 두 대. 안녕? 이 자식아!
몰라. 나이스.
나가 날라가.
겐지 있다.
확인.
나이스, 진짜.
겐지 2층 겐지 2층.
풀케어 가네.
위도 조심 위도 조심 연이야!
힐 줬다, 힐 줬다, 힐 줬다.
<clears throat> 숨 쉬어.
근데 숨쉬어, 전이.
겐지 1벤인데? 나이스.
어,
이거 앞에까지 당겨주실 수 있어요?
어호호.
저 못 나가는데.
아!
나이스. 뭐야.
나이스.
나이스 컷.
위도 없다.
이날 묶었어.
잘했어.
나 묶였어.
죽어요, 안 죽어요?
우리 팀 아프지 마. 잘가.
아이고.
나이스 컷. 상대 용검? 상대 힐벤이야?
필! 나이스!
용검?
자.
나이스 컷.
내가 저 빡빡이 꼭 잡는다.
와, 나이스. 나이스.
즐겁네.
없네, 별거 없네.
맥클 일로와. 나랑 여기 먹어.
오케이.
아직 우리 망치도 안 왔네.
네, 뺐고.
천천히. 위도 궁이야. 와, 연이야!
없네. 우리 연이 뺐어.
위도 잡았어 위도 잡았어.
옆에 맥크리 있는 것 같은데?
좋아 달았어 좋아 달았어. 기다려봐.
맥크리 있어요?
저 주자방 다 빠진 것 같은데?
나도 다 빠졌어.
안돼!
와, 힐
아, 야가.
아, 맥크리가 돌았다.
개대박네?
맥크리가 왼쪽 아래 있어. 맥크리 왼쪽 아래.
자방 빠졌어.
이 밑에 맥클이 있거든요?
빠르네.
맥클이
재웠다 재웠다
아,
재워놨어요.
재웠다. 이거 가봐 가봐
잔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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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왼쪽,
자리야.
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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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다.
맥클이, 맥클이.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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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
계단. 계단 도망갔어.
한 대.
나도 우리 팀 위도.
오이고 우리 연이 병 느낀다. 큰일 났다.
와, 뭐야. 질문이 저 뭐냐?
네, 험하네.
이걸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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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아, 위도.
어.
야씨 자리야 개빨갱.
뽕 받았어, 저거. 개빨개, 개빨개, 지려.
연이야. 아 위도 머리 안돼. <clears throat> 못 들어가나?
이거 가보면 안 되나? 나노도 있는데. 저희 궁 많거든요?
아 근데 이거 못 비비겠다. 아 안된다 안된다.
자리야 재워놨고.
아, 되겠는데?
아, 이거.
안 되나?
힐 밴만 아니면 초월까지 쓸랬는데.
안 되겠네.
앞이.
여기.
안돼, 안돼.
아, 근데 이거 위도 한 명이 잘하면 워낙 그냥 뚫려있는 맵이라.
근데 요 앞까지는 밀려야 되는데 여기부터는 잘 안 밀려요.
그렇겠네.
우리 빡빡이 어딨어?
아, 나 여기 있어.
어, 살았어, 살았어. 죽을 거면 죽은 줄 했는데 살았어.
왼쪽에 위도인가?
맥크리 돈다 왼쪽. 저 보여?
응, 보여.
어.
나이스.
나이스.
좋아 멋있어 귀여워 깜찍해. 위도 정면 건물 안에.
위도 정면.
어이구 야
근데, 이러면
와우, 다일배, 다일배.
느낌 있네.
알갈.
위도 화물. 야, 개피인데!
아이고
진짜 개피인데.
위겐진 것 같은데.
왠지,
아니, 겐지 저거.
와우.
자리야.
아이고 이쁘다.
아, 뭐야. 자리야 나눠준 건데. 정면에 위도 도망가요.
빠졌어요.
이거 되고.
저 오른쪽 돌, 오른쪽 돌. 오른쪽 셋 있는데.
아씨 겐지 갑자기
알갈.
근데 이거 피인데? 됐다. 근데, 킬 받았네?
겐지 1배.
그치?
나이스.
뭐야, 나이스.
이지!
나이스, 나이스.
힐보다 딜을 많이 했다. 아 근데 야무져.
와, 예스.
이 친구 잘하던데.
쏘는 것만 잘해.
저거,
포지션이 멍청해.
그렇겠네. 한번 볼까?